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자연수 n에 대하여 등식 이것이 성립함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그랬습니다. x 열다섯 제곱 플러스 x의 열네 제곱 플러스 x의 열세 제곱 플러스 x의 다섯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 알엑스가 있겠죠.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을 만족하는 이 방정식의 한 근이 있다고 생각합시다. 자, 그러면 이 식의 양변에 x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이 식에 의해서 x 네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되고요. x 네제곱은 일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식을 만족하는 근은 네 번 곱하면 일이 됩니다. 자, 결국 이 식을 만족하는 어떠한 x값은 네 제곱하면 일이 되는 거죠. 그럼 차수를 줄일 수 있네요. x 열다섯 제곱은 x 세제곱으로, x 열네 제곱은 x제곱으로, x 열세 제곱은 x로, x 다섯 제곱은 다시 x로, 나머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식은 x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표현할 수 있죠. 그러면 결국 주어진 식은 이 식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정답은 오 번이네요.